토요일엔 마음 모아 토요일엔 가정예배.
토요일엔 마음 모아 토요일엔 가정예배,
토마토 가정예배 오신 우리 가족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이에요.
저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여러분을 섬기게 된 곽상아 목사입니다.
목사님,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는 걸 보니까 본격적인 여름이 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렇게 날씨가 더워진다는 것은 계절이 바뀌고 이 사계절을 우리 믿음이가 충분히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는 우리나라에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있는 게 너무 좋아요.
맞아요.
다른 나라들은 덥기만 한 곳도 있고 춥기만 한 곳도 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하나님의 신비가 사계절 안에 곳곳에 숨어 있으니 하나님의 신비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토마토 가족들도 하나님의 신비를 마음껏 느끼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토마토 가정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신비를 느끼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네, 그럼 오늘도 힘차게 우리 가정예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하나, 둘, 셋, 출발!
출발! 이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가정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토마토 가정예배 기도를 시작할게요. 오늘은 누가 기도하면 좋을까요?
오늘은 오랜만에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이 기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그런데 그냥 가위바위보 말고 오늘은 영어 가위바위보 하면 어떨까요? 영어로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Rock, scissors, paper.
오, 좋아요. Rock, scissors, paper. 시작. Rock, scissors, paper. 또 이겼네요. 믿음이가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가족들도 Rock, scissors, paper 가위바위보로 이긴 사람이 기도하고 다시 만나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클릭!
믿음이는 언제 기쁨을 느끼나요?
저는 TV 프로그램을 볼 때, 특히나 재밌는 예능을 볼 때 너무 기쁜 것 같아요.
그렇죠. 재밌고 기쁘죠. 저는 맛있는 음식을 혼자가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먹을 때 참 기쁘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그 기쁨이 2배, 3배, 배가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느낄 수 있는 그 기쁨을 알아가면 좋겠어요.
그래요. 오늘도 찬양을 통하여 그 기쁨을 알아가요. 오늘의 찬양은 우리 함께 기뻐해입니다.
우리 다 같이 율동을 따라하며 온몸으로 찬양해 볼게요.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잔치와 신부가 준비되었네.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잔치와 신부가 준비되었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잔치와 신부가 준비되었네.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잔치와 신부가 준비되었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신부가 준비되었네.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신부가 준비되었네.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신부가 준비되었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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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는 우리 가정이 되길 원합니다.
눈, 눈, 코, 코, 입. 나는 도대체 누구를 닮았을까? 믿음이는 누구를 닮았어요?
저는 아빠를 똑 닮았다는 소리를 많이 듣는 거 보니까 아빠를 닮은 것 같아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도 엄마나 아빠를 닮았겠죠. 그런데 알고 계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하나님을 닮은 사람들이에요.
목사님, 그러면 우리가 부모님의 모습을 닮은 것 같이 하나님의 모습을 닮았다는 건가요?
네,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았다는 거죠. 자녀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맡겨주셨고 잘 다스리라고 해주셨어요. 이 세상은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이 아름다운 세상을 어떻게 아끼고 돌보고 사랑할 수 있는지 오늘 성경 이야기를 통해서 더 알아볼래요.
그래요. 오늘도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기로 해요. 성경 속으로 출발!
출발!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자연과 어우러져 이 세상을 다스리기 바라셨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자기 욕심대로 세상을 다스렸지요. 그 결과 지구는 점점 오염되었어요. 동물과 식물들이 살기 힘든 곳이 되었어요. 동물과 식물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구원해 주시기를 기다렸어요. 하나님도 이들을 구원하기 원하셨지요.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서 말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들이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을 말해요. 바로 우리이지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모든 생명을 하나님의 뜻대로 돌보고 다스려야 해요.
오늘의 말씀 창세기 1장 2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23과 세상을 아끼고 사랑하는 하나님의 청지기, 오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나는 지구예요. 하나님께서 만드셨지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드신 사람에게 하늘과 땅과 바다에 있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다스린다는 말은 돌보다 라는 말이에요. 또 봉사하다 라는 뜻이래요. 하나님을 대신해서 온 세상을 돌보라고 하신 거예요. 하지만 요즘 어때요? 지구는 너무 아파해요. 하늘을 가득 메운 그 더러운 매연, 또 땅에, 바다에 가득한 쓰레기들 때문에 이 지구는 아프지 않은 곳이 없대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잘 다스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깜빡 잊은 것 같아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 친구들, 우리 토마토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세상을 다스려 주세요. 돌보고 봉사하며 사랑해 주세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 아름다운 세상을 잘 다스리라는 청지기의 사명을 주신 우리는 청지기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아름다운 세상을 우리에게 주셨고 잘 다스리고 잘 보호하라고 하셨는데 우리는 그동안 까먹고 지냈습니다. 이제 세상을 아끼고 사랑하는 하나님의 청지기가 되겠습니다. 더 이상 지구가 아프지 않도록 잘 보살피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말씀 이야기 잘 들었나요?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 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셨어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아름다운 세상을 어떻게 아끼고 돌보고 사랑할 수 있는지 이 시간 함께 나누어 보아요. 두 번째, 그리고 지난 일주일 동안 우리 가정에게 있었던 감사했던 것들을 함께 나누어 보아요. 하나, 둘, 셋, 클릭! 토마토 가정 예배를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